보통의 가족은 10월 16일에 개봉한 허진호 감독의 9번째 장편 영화입니다. 소설 영화 더 디너를 원작으로 하는데요. 48회 토론토 영화제를 포함해 유수의 영화제에 초청되어 이미 좋은 평을 받은 작품입니다. 이동진 평론가는 이 작품에 대해 올 한 해의 한국 영화를 논하는 자리에서 매우 중요하게 거론될 작품이라는 극찬을 하기도 했더라고요. 이런 외연의 성취를 차치하고라도 개인적으로 이미 오래전부터 이 작품을 기대하고 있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연출자 허진호라는 이름 때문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보통의 가족을 제외하고 허진호 감독의 작품은 4편 만날 수 있었습니다. 8월의 크리스마스, 봄날은 간다, 행복, 그리고 호우 시절까지 4편 모두 인상 깊었고요. 그런 이유로 그의 신작 역시 고대하게 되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보통의 가족 좋았습니다. 제가 만난 허진호의 세계가 4편에 불과해서 그런지 이 작품을 보기 전까지 감독님에 대한 약간의 편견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멜로물의 대가 정도로 여겼었거든요. 그런데 이 영화를 보고 나니 아, 감독님이 이렇게 장르적 요소가 진한 작품도 탁월한 연출을 하시는구나, 스펙트럼이 넓은 분이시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영화의 내적인 이야기로 들어가겠습니다. 저에게 보통의 가족에서 특히 중요한 부분은 바로 인물들인 것 같습니다. 끔찍한 상황에 직면한 내 인물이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가 주요한 지점이란 생각이 들기 때문인데요. 그에 대한 이야기를 중심으로 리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의 가족 끝장 리뷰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장동건입니다. 아직 개봉 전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일요 시사회에 관심 갖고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언급드려서 저에게 보통의 가족은 인물들 그리고 그들의 액션과 리액션에 집중하는 작품으로 보입니다. 그런 이유 때문인지 영화에선 각 인물들의 얼굴을 큼지막하게 담아내는 장면들이 많은데요. 그들의 미세한 표정 변화까지 포착해내죠. 아마도 보시는 분들 각각이 자신이 처한 입장에 따라 특정 인물에게 몰입하실 것 같은데요. 영화의 무대 행사에서 한 배우님은 부모 자식 간에 함께 영화를 관람하는 것도 의미 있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선과 악, 옳고 그름에 대한 판단이 흐릿해지는 어떤 상황에 봉착했을 때 나라면 어떻게 했을까라는 고민을 해보게 되는 것이죠. 그런 관점에서 저의 관람을 말씀드리면요. 저는 재규 부부에게, 조금 더 들어가면 재규에게 집중하게 되더라고요. 제가 보기에 보통의 가족에서 가장 의문스러운 심리적 변곡은 재규에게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일단 두 여성 연경과 지수는 일관된 감정을 보이는데요. 연경은 자수는 절대 불가하고 끝까지 자식 편이어야 한다는 기조를 유지하고요. 지수는 제3자로서 어느 정도 거리를 둔 채 상황을 지켜보는 쪽입니다. 반면에 재환과 재규 형제는 감정이 변하죠. 둘의 마음은 정반대의 궤적을 그리는데요. 재규는 아이들이 책임을 지게 하자는 쪽에서 사건을 덮자는 쪽으로 바뀌고요. 재환은 자식들을 보호해 주자는 쪽에서 책임을 부과하자는 쪽으로 유턴을 하게 됩니다. 재환의 변심은 어느 정도 납득이 됩니다. 그는 신생아 캠을 통해 우연히 아이들의 끔찍한 속마음을 듣게 되는데요. 자신이 아이들을 지키겠다고 하는 행동이 어쩌면 그들을 위한 게 아닐 수도 있다는 각성을 하게 된 것일 테니까요. 그런데 재규는 녹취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형에게 내 아들 건드리면 죽여버린다는 이야기를 하고요. 실제로 그것을 실천합니다. 저는 이 사람의 마음이 무엇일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최초의 아들 시호를 자수시키겠다고 윽박지른 것은 진심이었을까? 경찰서에 데리고 간다고 아들을 끌고 간 것이 퍼포먼스에 불과한 것은 아니었을까라는 의심마저 들었는데요. 제가 이렇게 생각한 이유는 영화 속 연속되는 자동차 사고 때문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통의 가족은 재규가 두 번 사고를 내는 영화다. 첫 번째는 재규가 고라니를 친 로드킬일 것이고요. 두 번째는 영화의 끝자락 재환을 친 고의적 사고겠죠. 사실 우리는 재환에게 돌진하는 재규의 메커니즘을 이미 한번 목격했습니다. 영화의 도입에서 말이죠. 아나무인 빌런으로 등장하는 국회의원 아들 형철은 다른 운전자와 시비가 붙는데요. 야구 배트를 들고 자신에게 다가오는 남성에게 돌진합니다. 그러니까 영화의 처음과 끝이 수미상관으로 조응을 이루고 있는 것인데요. 두 장면은 자동차로 누군가를 부댄다라는 모멘텀에서도 유사하지만 한 가정의 남편이자 아빠를 사망케 해 엄마와 자식만을 남게 만든다는 점에서도 동일합니다. 형철의 사고로 선주와 딸만이 남게 되듯 재규의 사고로 지수와 갓 태어난 사랑이만 남게 되니까요. 재규가 고라니를 친 것은 사고였습니다. 그런데 재환을 친 것은 살인이죠. 그러니까 재규는 점점 가해자로 변모해가는 인물인 것입니다. 사실 외연의 측면으로 본다면 재환 쪽이 재규에 비해 조금 더 비인간적으로 느껴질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는 영화가 그 지점을 의도한 것 같은데요. 아내와의 사별 후 맞이한 젊은 아내, 쉰둥이, another level의 부유한 삶, 돈이면 가리지 않는 듯한 그릇된 직업윤리 등등을 보면 우리는 알게 모르게 저 사람은 어떤 사람이겠구나 쯧쯧쯧이라는 판단을 하며 도덕적 우월감에 젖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바로 그 우리의 위치에 재규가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것이죠. 재규는 생명을 살린다는 직업에 대한 신념이 있는 듯 보이고요. 아들에게는 정정당당한 선택을 했으면 좋겠다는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의 실체를 파보면 조금 묘하죠. 자신의 병원에서 아들이 봉사활동을 하는 것에 대해서는 정의보다는 자신에게로 향할 혹시 모를 유탄을 두려워하는 듯 느껴지기도 하고요. 치매에 걸린 노모를 모시는 것은 자식의 도리로 포장되어 있지만 사실은 남들의 시선 때문으로 보이기도 하는 것이죠. 또한 재규는 회피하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연경의 말에 따르면 시호가 학폭을 당했을 때도 적극적으로 대처를 하지 않은 것으로 추정되고요. 영화에서 유머러스하게 묘사되었듯 혜윤에게 줄 용돈을 찾으러 방에 들어가서는 끝내 나오지 않는 인물이기도 한 것입니다. 재규와 연경은 형 재환에 대한 음담패설을 하며 히득거리기도 하고 변호사가 음주운전을 한다면 비아냥거리기도 합니다. 반면에 영화 속에서 재환이 동생 부부에 대해 어떠한 비방을 하는 장면도 나오지 않죠. 이뿐만 아니라 사망한 노숙자로 인해 죄책감을 느끼고 행동하는 것도 재환뿐입니다. 그러니까 재환이 화면의 좌측에서 우측으로 차를 돌진해 겁만 주는 사람이라면 재규는 우측에서 좌측으로 달려 살인을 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둘 모두 잘못을 했지만 굳이 말하면 재규 쪽이 더 악하죠. 즉 아주 좁은 시야로 특정해 보면요. 저에게 보통의 가족은 사회에서 거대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이들을 비난하며 우월감에 젖는 중산층들의 위선을 들추는 작품처럼 보이기도 하는 것이죠.
오늘 이제 저희들이 이제 뭐 그동안 언론 시사회도 하고 뭐 VIP 시사회 같은 것들도 하고 했는데 사실 오늘이 처음으로 이제 출연한 배우들 전부 다 모여서 무대 인사.
이 작품의 제목 보통의 가족은 두 가지 정도의 의미를 내포하는 것 같습니다. 영화 속 두 가족의 면면은 특수한 사람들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사실은 우리 모두에게, 그러니까 대부분의 보통의 가족에게 나타날 수 있다는 일반화를 하고 있는 측면이 하나 있겠죠. 두 번째는 가족이라는 공동체의 진실쯤 될 것 같은데요. 특히 부모 자식 간의 고리에 집중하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이 작품은 여러 인물들의 결정의 총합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결정을 하게 된 본류에는 결국 부모 자식의 유대가 놓여 있으니까요. 주요 인물인 해윤과 시호는 물론이고요. 오프닝부터 부모 자식의 관계가 나타납니다. 아빠를 부르짖는 딸과 아버지 버프로 죄가 축소된 국회의원 아들이 있습니다. 그 둘이 충돌하는 방식으로 등장하죠. 영화에서 묘사되는 첫 가족 식사 자리의 안건도 치매에 걸린 어머니를 집에서 내보내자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보통의 가족은 부모 자식이라는 혈연의 단면을 들추는 영화처럼 느껴지는 것입니다. 자식에 대한 사랑, 집착, 혹은 내 자식 때문에 내가 피해를 보지는 않을까라는 두려움, 부모에 대한 자식들의 기만 등등 말이죠. 그런 관점에서 저는 오정민 감독의 데뷔작 장손이 떠오르기도 하더라고요. 그 작품도 가족이라는 집단의 맨살을 예리하게 파고들었으니까요. 그러면 이제 리뷰의 마지막으로 이 작품이 다루는 악의 기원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환은 신생아 캠을 통해 해윤과 시호의 무시무시한 대화를 듣게 됩니다. 노숙자의 평균 수명을 이야기하며 자신들의 살인에 대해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워딩이었는데요. 이들은 어쩌다 이렇게 괴물이 되었을까? 저는 네 가지 정도의 측면으로 추측해 보았습니다. 우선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접근은 금수저 물고 태어나서 돈과 권력이면 모든 게 다 해결된다는 안 좋은 사고방식이 심어졌기 때문 정도가 되겠죠. 해윤은 재환과의 통화 중 노숙자의 사망 소식을 듣고는 그럼 된 거 아니냐고 대수롭지 않게 말하며 대학 합격 선물로 받을 차에 대한 기대로 부풀어 있습니다. 이것은 국회의원 아들 형철과 동일한 궤를 갖는 태도겠죠. 또 다르게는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해윤과 시호의 대화의 순간에 신생아 사랑이가 함께 존재했는데요. 그러니까 갓 태어난 새 생명의 이미지와 악의 그림자가 포개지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창작자가 성악설을 기반으로 이 세계를 구축한 것인가 싶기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원래 인간은 악하다, 법이라는 사회적 협약 안에 들어가기 전까지는 더더욱이라고 해야 될까요? 해윤과 시호의 범죄 직전에 이런 장면이 붙어 있습니다. 형철은 사고를 내는 과정을 라방으로 송출한 것처럼 나오는데요. 해윤과 시호는 그 사고 장면을 모니터로 보며 마치 게임을 하듯 받아버리라고 소리를 지르죠. 이때 해윤은 손톱을 깨물며 폭력 장면에 몰입하고요. 직후 시호는 창문 곁에 있는 무당벌레 한 마리를 손가락으로 지디깁니다. 그런 관점에서 보통의 가족은 이들의 악을 다른 폭력의 연쇄적 결과물로 보고 있기도 한 것입니다. 알게 모르게 자극적인 것들에 노출되면서 아이들의 마음에 어둠이 움트게 된 것이라고 해야 될까요? 마지막인데요. 아들이 높은 확률로 살인사건에 연루되었을지도 모른다는 것을 알게 된 재규는 시호를 찾아가 화를 주체하지 못하고 손찌검을 합니다. 그러면서 처맞기만 하던 새끼가 라고 모멸하는 듯한 발언을 던지죠. 이때 치매 걸린 노모가 문 앞에 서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보 그만 때려요. 그러고선 그녀는 연경에게 이렇게 덧붙이죠. 쟤가 순해 보여도 지독한 놈이다 블라 블라. 아마도 노모는 재규를 남편으로 착각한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과거 남편이자 재환 재규 형제의 아버지도 겉은 유순해 보이지만 때때로 자신에게든 자식들에게든 폭력을 휘두른 것으로 추정할 수 있겠죠. 즉 재규의 폭력은 재규의 부친으로부터 이어져 온 것처럼 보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시호 역시도 이러한 폭력의 DNA를 계승한 것처럼 느껴집니다. 부모 몰래 참석한 파티에서 소년은 취하는데요. 주변인들에게 영어 쓰지 말라는 등 호전적인 모습을 보이기도 하고요. 방에서 턱걸이를 하는 장면은 의도적으로 무섭게 표현되기도 하죠. 그러니까 보통의 가족은 악의 기원을 가족이라는 모순, 폭력과 자극의 연쇄, 성악설, 세대적 계승 등등 복합적으로 진단하고 있는 영화처럼 보이기도 하는 것이죠. 보통의 가족에 대한 제 별점은 별 3개 반이고요. 한 줄 평은 다음과 같습니다. 어쩌면 최악은 위선. 제가 100% 확답을 드리지는 못하겠지만 아마도 다음 리뷰는 지금 보여드릴 이 영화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당연한 이야기지만 그 어떤 영화라 해도 언제나 영화는 제 리뷰보다 무조건 위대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Is it scary being an FBI agent?